제주도 도착. 와, 너무 귀엽다. 가짜인 줄 알았는데 진짜 귤이 열려있네. 우리가 빌린 캐스퍼 귀엽네.
너무 신난다.
노래도 신나고 날씨도 좋고.
아니, 너무 신기한 게 건물이 높은 게 하나도 없어.
하늘이 이렇게 잘 보이지.
날씨도 맑고. 와, 여기 되게 알록달록하다 마을이. 여기 막 카페도 있고 되게 뭐가 많은데? 되게 귀엽다 여기. 건물이 다 이렇게 알록달록해가지고 진짜 약간 외국 같은 느낌? 사람이 하나도 없네 여기. 평일이라 그런가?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방이 나눠져 있더라고요. 한 개를 예약했는데 이렇게 201, 201 이렇게 둘 다 쓸 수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여기는 1인 침대 하나랑 이렇게 이런 forest view랑 이런 식으로 이렇게 화장실 이렇게 이어져 있다는 특이한 구조로 조금 좁지만 있을 건 다 있어요. 이렇게 침대랑 있고 화장실 이렇게 있고. 지금 짐을 풀어놔서 조금 정신없긴 한데 이렇게 view도 약간 알록달록 이렇게 마을이 보이는 view 귀엽죠? 자, 이렇게 TV도 이렇게 위에 달려있네요. 아, 편하다.
보말 칼국수,
응.
갈치 조림? 갈치 먹으러 가는 거야?
아, 갈치조림.
맛있겠지? 이거 너무 근데 그냥 길가에 있는 식당 아니야?
그러니까.
괜찮아. 이런 데 가야 돼.
맛있을까?
확인하는 거지.
어, 이런 데가 맛있어.
영업 중이라 적혀있다.
얘들아.
괜찮겠어?
<laughs> 보자고.
그래도 짱 많다.
제주도 그 갔던 횟집 있잖아.
갈치조림이랑 칼국수 하나 시켰습니다.
3인에 3인에 9만 원.
보말 칼국수라고 이게?
네.
맛있겠다.
응.
미역국 맛나.
같이 가, 같이 가.
가요?
응.
갈치조림. 갈치 왜 이렇게 살이.
와우.
오, 김 봐봐. 청정 소주. 한라산.
제주도다.
한라산 먹어야 되는데?
그니까 이따가 밤에 먹자. 응. 대신에 이거 하나만 먹어. 먼저. 그리고 갈치조림 자체를 진짜 오랜만에 먹어.
나 뽀해.
와, 요리 진짜 잘하신다. 음.
무에 양념이 딱 뱄어.
<laughs> 아니, 무를 언제부터 저기에 넣어놓은 거야? 이게 방금 한 무가 아니야. 아침에 와서 왕창 해놨나?
와, 여기 이 톤이 너무 이쁘다.
잘 해안선을
이 지금 바다 이 톤이 파스텔 톤이야 되게. 지금 너무 추워. 이게 바닷가여서 그래 지금. 바닷바람이. 진짜 약간 해질 때 오니까 되게 감성적이야. 바다 색깔 봐. 에메랄드 색깔. 너무 예쁘다. 추워.
너무 추워.
노을 지는 거 너무 멋있어. 좀 보세요. 핑크빛 노을. 너무 추우니까 다시 호텔. <laughs> 이제 카페 갈 거예요. 카페인 충전하러 go go. 물 녹이려고 온 카페. 보라색인지 안 보인다 근데 너무 어두워서. 와, 이런 것도 판다 여기. 귀여워. 이거 감귤 선글라스 있어.
사서 짱
사서 귀엽다.
아, 진짜 귀엽다.
귀여워.
이것도 귀엽다. 이거 뭐야? 해녀. 해녀 마그넷.
우와, 짱 귀엽다.
진짜 귀엽다 이거. 이거 하나 살까?
얘 파랑이랑 이거 지금 오렌지 살게요.
응. 왜 초록 사고 싶어?
초록이도 예뻐요?
얘가 원래 보라색 지붕인데 지붕 색깔이 안 보이네. 와, 여기 야외도 이쁘다. 이렇게 야외에서 먹을까?
<laughs> 사장님 주무시고 계신데?
일행이 몇 분이신가요?
그래.
일로 와, 일로 와.
안에 여기 온돌 켜져 있어. 따뜻하다, 바닥에. 방바닥 따뜻해. 너무 따뜻한데?
그치? 못 일어난다, 이거 앉으면?
뭐야? 너무 뜨끈거려.
눕고 싶어, 사실.
<laughs> 아, 또 몸이 사르륵 늦는다.
그니까, 아, 너무 진짜 잘 골랐다, 이거 해녀 있는 거.
아, 따뜻해. 진짜 내가 웬만하면 따뜻한 음료 안 마시는데 너무 추워서 이거 마신다, 내가.
나도. 나 왜 안 오지?
얼죽아 탈퇴.
이제 올 거야. 양쪽에서 같이 하자 우리.
아니, 싫어.
너도 여기 잘라.
아, 나 못할 것 같아.
<laughs>
부담 안 가져도 돼. 막 이렇게 해도 돼.
그래서
너무 심하잖아.
왜 저래? 되게 오랜만에 먹는다 이거.
아, 귀여워.
<laughs> 백록담에서 먹을 컵라면 고르는 중. 아, 뭘 먹어야 잘 먹었다고 소문날려나?
김치가 원래 육개장이야. 이거 약간 고민되지. 근데 이거 두 개 중에서도 엄청 고민되는 거 알지?
그럼 김치 사발면.
너 김치? 그럼 내가 육개장 할게.
<laughs> 쉽게 바뀌는 이 취향. 아침에 먹을 커피도 하나 사야지. 잘 없네. 한라산. 이거 샀어요. 내일 올라갈 때 힘내려고 회 포장하려고 왔습니다.
응. 모든 해산물에 해삼 안 들어가나?
모든 해산물이 지금 해삼이랑 문어숙회는 지금 안 되거든요.
네. 아, 안 돼요?
아, 그래요?
해삼은 제주도에서 안 나가지고 육지에서 들고
겨울에는.
아, 제주도에서 안 나는구나.
들어와야 돼요.
이거 뭐야? 천혜향이야?
응. 미쳤어. 그냥 설탕이야, 설탕.
진짜 달다.
와, 집에 갈 때 한 봉지 사가야겠어.
아, 회도 너무 맛있겠다. 딱새우랑 모듬회 맛있겠다. 그리고 한라산.
아.
이거 까먹었어 내가.
소주잔이 없어서 여기다가.
소주.
안전한 한라산 등반을 위해서. 짠.
짠. 음. 맛있어?
진짜 쫄깃쫄깃해. 와. 와, 되게 맛있다.
되게 싱싱하다.
와, 진짜 싱싱하다.
회가 다네.
야, 이거 진짜 달다. 빨간 거.
그지?
이거 진짜 달아.
어.
그거 진짜 맛있지?
어.
그냥 설탕 뿌렸어.
응. 그리고
여기 회 내가 먹어본 회 중에 진짜 거의 탑에 드는 것 같아.
아니,
너무 깔끔해.
회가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다.
회 막 맛없는 데 가면은 되게 막 퍽퍽하고 막 퍼석퍼석하고 그런데
바삭바삭하고.
개맛있네.
초밥 너무 맛있는데? 달짝지근해가지고 초밥밥이 진짜 맛있어.
응, 어. 음. 음.
한 5초밥.
청양고추 하나 뜯어 넣을 걸.
야!
<laughs> 너무 맛있다.
지금.
역시.
이렇게 해서.
오늘은 한라산 가는 날입니다. 하나 있어, 하나 우리 거. 어? 덩그러니 저기 불쌍하게.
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레전드로 된 거, 레전드.
다 잘했다.
짠.
오늘 너무 잘했다.
사랑해.
우리 2022년 잘 되고, Happy New Year.
네, 잘 됩시다. 아우, 짠.
우리 기도한 거 다
아유.
이루자.
이루어지자.
<laughs> 오늘의 카페. 먼저 커피 마시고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쟤네 뒤에 숨는다.
돌로 이렇게 꾸며놨네요, 여기 카페는. 여기 이렇게 신발 벗고 들어가는 데인가? 아, 신발 벗고 들어가는 데네. 깔끔하게 잘 꾸며놨네. 이렇게 방도 있어요, 이렇게. 아, 여기 방 너무 귀엽다. 아, 여기는 사장님. 그러니까 신발 신고 들어오라고 여기 적혀
아, 여기로 들어가도 되는 거야?
여기가 카페야.
있는데 바보 같아.
아, 그래?
<laughs>
우와, 정원으로 가는 길도 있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저기 뭐야? 맛있겠다.
몰라. 떡갈비인 줄 알았어.
나 그거 제주도 당근 케이크.
아, 제주도 당케 맛있겠다. 여기는 신발을 벗고 들어가는 곳.
아, 여기는 벗고 들어가는 거야?
어. 오! 여기 너무 예쁘다. 우와. 통창으로 돼 있어가지고 너무 예쁘다. 너무 멋있다, 여기. 여기 view 봐봐, 장독대 view.
아, 귀여워.
너무 예쁘다. 햇살이 지금 그리고 장난이 아니야.
만든 건가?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쿠키 맞아요? 돌 아니에요?
어때요?
<laughs> 맛있다.
<laughs> 진짜?
맛있어.
돌멩이라며.
맛있어.
아니야.
먹을 때는 괜찮아. 야, 우리 악력이 그러니까 얼마나 센 거야?
되게 넓다.
되게 한국적이야.
벌써부터 웨이팅이 장난 아니야.
대기하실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언니 왜 이렇게 적극적이죠?
사람 너무 많다. 귀여운 거 있다.
걔는 술 못 드시는 분들 뭐예요?
감귤 모자 있다.
제작하는 거고 이건 일반 소주 잔에 만드는
이런 가방. 무늬,
어때요?
뭐야.
거. 그러니까 싸게 파는 거겠죠?
귀여워. <laughs>
여보세요. 뜯어야 구경할 거 아니야?
아, 뜯어진 거 있나 한번.
없어요.
<laughs> 쿨하신데?
자,
우와.
어디를 때리면 빨리 이게 풀어지냐 하면 아니, 엉덩이 라인.
허벅지야? 엉덩이?
엉덩이 밑에?
여기 고관절 있는데 여기 있잖아, 여기.
음, 어.
여기. 요렇게 딱 꺾었을 때 요렇게 딱 어디는 고기.
아, 아,
부실 것 같은데.
아니,
보통 엉덩이가 아니라서.
그래? 그렇긴 하다.
음.
오케이, 우와!
엉뚱이네.
엉뚱.
엉뚱.
보낼게.
드디어 먹어보는 고사리게장. 무슨 맛일지 가늠이 안 돼.
나도.
와,
나 고소하다, 고소해. 담백한 맛이다. 막 자극적이지 않고.
감사합니다.
엄청 크다. 녹두 빈대떡인가?
맛있어. 진짜?
겉에가 완전 바삭해.
내가 먹은 녹두분들 중에서 제일 맛있어.
응. 나 녹두빈대떡 별로 안 좋아하거든?
진짜?
이거 진짜 맛있어. 안에는 촉촉한데.
겉바속촉 장난.
응.
음.
어머. 뭐 먹을까? 땅콩 한번 먹어볼래?
땅콩 먹어보고 싶어.
땅콩이랑 뭐 할까?
오리지널?
오리지널? 아니, 땅콩, 아, 애플망고도 맛있을 것 같은데? 응.
너가 골라.
재밌겠다, 여기 시장. 막 여러 가지가 있네. 공설시장. 여기 있네, 이런데 막 이렇게 레드향, 천혜향, 막 키로당 10,000원. 여기도 많네. 천혜향, 한라봉, 레드향, 실속 하나 샀습니다. 왜 오메땡 먹으려고? 아, 진짜?
우리 한 개만 먹어보자. 한 개씩. 몰라, 난 기본 이거.
난 땅콩.
아유, 모른다, 몰라.
이거 일단 먹어봤어. 팥이랑 땅콩이랑.
예.
하하하.
<laughs>
이거 먹어봐.
난리 났어. 이게 뭔데 소품샵이야? 예쁘다.
와, 제주도인데 태국 작가가 그린 거야.
오, 대박.
어쩐지 제주도 그림인데.
어. <laughs> 귀여워. 저런 것도 되게 귀여워. 이런 파우치 같은 거.
우와, 진짜 귀엽다.
유용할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썼을 땐 제일 그냥 무난한 거.
나는 이거 살래. 근데 둘 중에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
둘 중에 어차피 있는 거랑 없는 거?
어. 마지막 식사할 곳. 안녕하세요. 아, 미역국도 나온다.
어, 예. 미역국 색깔 봐요. 맛있겠다.
게장도 있지요. 뽀얗다, 뽀해. 곱살이.
어? 이렇게 부드러울 수가 있어? 삽살이?
이거 녹는다고.
게장도 되게 안 자극적이다.
응, 맛있어. 게장 되게
되게 특이하죠?
되게 달아.
되게 특이한 맛이야. 근데 그 인위적인 단맛이 아니야.
아니, 뭐라 해야 되지? 응.
양념이 되게.
나 다리까지 다 먹어.